오늘 함께 살펴볼 숙소는 남해의 조용한 마을에 위치한 남해주택 1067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시설과 용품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이 함께 방문하기에도 좋은데요. 2층 단독주택이지만 방문객들을 위한 공간은 1층입니다. 2층에는 호스트님과 가족들이 지내고 계셔서 원활한 소통과 더욱 안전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숙소 이용요금은 30만원에서 40만원대로 기준 인원은 2인입니다. 최대 성인 4인 또는 영유아 포함 최대 6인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연박 시에는 2만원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또 이곳은 특별하게 환경을 생각한 고체 어메니티를 제공하고 있어 머무는 시간에 더욱 가치를 더해줍니다. 숙소 앞에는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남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해안가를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숙소 내부에 가장 눈에 띄는 공간은 실내 온수풀인데요. 아일랜드 주방과 다도 공간이 연결되어 있어 온수욕과 함께 식음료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다도 공간에는 다양한 차와 다기 세트는 물론 드립커피 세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주방에는 다양한 조리도구와 조미료가 준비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식판과 식기도 함께 있어서 호스트님의 꼼꼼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거실 겸 다이닝룸에는 식탁과 소파, 빔프로젝터와 스피커가 있습니다. 침실은 두 개로 퀸 사이즈 침대가 있는 작은 방과 저상형 패밀리 침대가 있는 큰 방이 있습니다. 야외의 넓은 마당에는 사계절 자연이 가득 담기는 수공간과 불멍을 즐길 수 있는 화롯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작과 고구마를 제공하며 바베큐 이용은 불가하니 참고하세요. 아침이면 매일 호스트가 직접 구워낸 따뜻한 식빵이 메인인 조식 바구니가 제공되는데요. 음료와 스프레드, 달걀과 과일이 함께 제공됩니다. 파신다면 사가고 싶을 만큼 식빵 맛집이라고 하니 조식은 꼭 챙겨 드시길 추천합니다. 따뜻한 계절에 방문하면 더욱 아름다운 남해에서 오롯이 쉬어가기 좋은 남해주택 1067이었습니다.